아, 오늘은 대망의 날입니다. 진짜 대망의 날. 완전 대망의 날. 날씨 되게 좋다. 갔다 와.
안녕. 잘 갔다 와.
이따가 봐. 저희 결혼식이 이제 한 십 일 정도밖에 안 남았고요. 저희 집이자 여행을 책임져 줄 자동차 계약을 하고 인수를 하는 날입니다. 잠을 진짜 거의 못 잤어요. 와, 열한 시쯤에 누웠는데, 근데 이게 설레어서 때문은 아닌 것 같고 긴장되고 걱정되는 게 설레는 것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돈을 쓰러 갑니다. 수원까지 가야 됩니다. 아, 멀다 멀어. 예, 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약간 막 가슴이 콩닥콩닥 한 느낌이 있거든요. 야, 여기 길 뭐야 여기? 여기 막 내가 개척해서 나가야 되는 길이네. 뭐 굳이 비교해보자면 제일 처음 세계 일주 나갈 때 그 공항 가는 길? 아, 여기네 여기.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거 소형 특수가 캠핑카인 거죠?
네. 다행히 딱 보고 가신 날, 그날 또 오후에 그 나이 있으신 분이 오셔가지고 저거 배터리랑 이런 것들 때문에 마음에 드신다고 하신다 그랬는데 먼저 다행히 딱 하셨어요.
네. 아, 진짜요?
예, 예. 내가 계약금 걸었어 그분들 이러길래.
다행이네.
예, 진짜로 저랑 상담하고 있는데 전화 왔어요. 대, 저랑 대차 맞추고 있었거든요, 그분들.
음, 음,
사장님 가고 나서 진짜 손님 그날 여덟 팀 더 왔어요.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혼자. 와.
어,
그날, 그날 그 차, 저 차 팔릴 날이었나 봐요. 저, 저 차 사,
저거를 물어봤어요, 계속?
네 분 정도가.
오,
네, 네 분 정도가 저 차 사신다고 생각해 보신다고 가신 분이 한 두 분 정도고, 저희 형이 진짜 싸게 드렸더라고.
네, 맞아요.
결혼하신다면 결혼 선물 셈 쳐 이래. <laughs>
지금 오천만 원이 넘는 돈을 이체해주고 있어요. 막 손이 떨리네요.
그럼 뭐지? 뭐가 더 높았던 거지?
키가 한 무더기네, 한 무더기야. 아, 이게 중고차다 보니까 좀 뭐랄까, 그런 매뉴얼이나 새 차를 사면 사장님이 주의사항이나 막 이런 것들을 설명해 줄 텐데 기초 교육을 못 받은 상태에서 지금 제가 이걸 몰아야 되는 느낌? 굉장히 불안합니다. 이십이 년 차요.
자차 넣고요. 긴급 출동 저희 디비손해보험 여섯 번에.
캠핑카는 그 무료 출장 그 있잖아요, 견인 서비스.
네, 그게 맞아요, 맞아요.
그게 안 된다고 그러던데?
지금 그래서 그 얘기를 해야 되고요.
아, 네.
캠핑카 요율이 따로 있거든요, 고객님. 근데 지금.
아, 저희의 신혼집이자 그리고 여행을 책임져 줄 차를 계약을 했고요. 무시동 히터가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다. 무시동 히터.
기분이 뭔가 이렇게 막 엄청나게 좋진 않지? 왜? 아직 실감이 안 나서 그런가? 저희는 이제 십 일 뒤에 결혼을 하고 이 차에서 일 년 동안 살아볼 겁니다. 뭐 예상하셨겠지만 당연히 이 차를 타고 해외로 나갈 겁니다. 근데 제가 뭐 캠핑은 많이 해봤지만 캠핑카는 이번이 또 처음이라서 이거는 수도, 전기 뭘 신경 쓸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필드 테스트로 한 두 달 정도 국내 여행을 좀 해볼 거고요. 최대한 캠핑카의 지식을 넓혀서 외국에 가서 당황하지 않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수준까지 <laughs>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 캠핑카 가격 같은 경우에는 육천백오십만 원인데 오천이백만 원 대출을 받았고요. 그 부부들이 대출을 받아서 캠핑카를 산다 그러면은 약간 미친놈 소리를 듣더라고요. 근데 더 큰 금액을 대출받아서 집을 전세 계약하는 건 또 박수 쳐주죠. 근데 저한테는 여기가 집이에요. 저는 되게 싸게 샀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미 혼수를 할 것도 없이 다 달려 있었어요. 음, 전자레인지. 아, 이게 아니고 요 전자레인지, 뭐 티비까지. 게다가 또 저는 직업이 여행 유튜버잖아요. 그래서 이것만큼 더 좋은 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집도 되지, 작업 공간도 되지, 여행도 시켜주잖아요. 아, 너무 몰라가지고 여러분들 캠핑카 타고 계시는 분들 혹시 구독자 중에 계시면 많은 간섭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굉장히 복잡하게 생겼죠? 이런 것들을 저랑 같이 한번 알아가는 <laughs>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 오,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살 수 있는 삶도 있다는 거를 제시하고 싶고요. 그런 집 크기보다는 우리의 행복이 더 중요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렇습니다. 오!
한밤만 자고 일어나면
됐다.
Sunshine, sunshine is over me.
아이씨, 문 안 닫았어. 내가 살다 살다 화물차를 몰게 될 줄이야. 진짜 사람 일 모른다. 아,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 이게 좀 이 편하라고 이렇게 팔 거칠하라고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 뭐 도끼 같아. 저는 새 차 사면은 막 이런 비닐 안 뜯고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다 필요 없어. 다 껍데기일 뿐이야. 출발. 되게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도로를 보게 되네, 트럭이라는 게. 뒤가 엄청 무거운 게 지금 느껴져요. 사고 없이 안전하게 일 년 동안 여기에서 좋은 추억 만들면서 재밌는 여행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네요. 오오오.
오, 무서워. 방금 이 커브를 트는데 느낌이 진짜 이상했어요. 난 이미 좌회전 길을 들어섰어. 근데 저 뒤에는 한참 직진을 달리다가 한참 뒤에 나중에 좌회전을 돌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이거 운전 진짜 조심해야겠다. 이게 좌회전만 하면 호텔인데 와, 꽤 피곤하네. 이게 확실히 운전할 때 엄청 위아래로 꿀렁거리고 좌우로도 엄청 흔들려요. 그래서 서스가 굉장히 물컹한 느낌이라서 운전할 때 너무 불안해요. 불안해서 계속 집중을 할 수밖에 없었고, 시속 팔십이 넘어가면 어 이거 안전하지 못하다라는 기분이 바로 딱 들어요. 그냥 내 이 핸들을 잡은 손끝에서 그게 느껴져요. 그래서 어, 운전 습관을 정말 많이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또 이것도 적응이 또 금방 되겠죠. <laughs> 참 사람이라는 게 무서워요. 전 그걸 알고 있습니다. 오케이. 일단 가격은 안 나왔는데 주차를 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하네요. 어, 잘 됐어, 잘 됐어. 이제 진짜 걱정할 거 없고 결혼만 잘하면 돼요. 아우, 진짜 너무 기대되네. 너무 기대돼. 죽겠어요. 빨리 시간이 지났으면 좋겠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우리 집. 이거만 마음에 들어요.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복길이 엔젤. 저희 이제 함께할 우리 자동차 이름을 좀 져주고 싶은데 자꾸 리아가 뭐 복길이 엔젤, 그래서 아, 좀 아닌 것 같다. 너무 재미가 없다.
나 진짜 엔젤 너무 좋은.
엔젤 너무 아재 같아.
뽀삐 어때, 뽀삐?
뽀삐? 어.
지나갈게요. 네.
아, 죄송합니다. 어.
뽀삐, 뽀삐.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야. 아니 무슨 뽀삐.
아, 나도 부끄러우니까 그만해.
이거 다 캠핑카에 들어갈 건데 나중에 소개할게.
아, 나 너무 설레.
설렌다고?
어, 우리 그 뽀삐?
와, 장난 아니지. 운전 어 나름 괜찮았어. 좀 힘들긴 했는데 어 딱 붙여 어 이렇게 해야 된대.
엄청 아슬아슬하게 됐네?
야, 들어와, 우리 집이야. 아, 어. 아, 들어와. 네.
너무 좋아. 진짜 좋아.
뭔가 재밌지?
어. 아, 여기 창이 있네, 오빠.
어, 창이 있어.
자, 오빠, 여기도 있네.
얘가 없다 그랬잖아. 그래, 여기도 창 다 있고 여기 세 개 있고 여기 창 다 뚫려 있어.
대박.
그리고 이제 등 같은 거 봐봐라.
우와.
감성 있게 이, 이 정도?
어, 어. 뭐야?
블루투스 딱 틀어놓고 맥주 딱 까고.
아, 대박. 내 미치가 오빠.
티비. 이자 테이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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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짠. 우리의 축하다, 그치? 축하, 축하.
파이팅 하자. 재밌게 놀자.
이 기분을 잊지 말고 여행했으면 좋겠다. 쉽게 얻은 거 아니니까.
전 주인의 취향인데 어항을 좋아하시나? 여기 열어봐봐.
아, 설마! 뾰로롱. 헐!
되게 좋다. 되게 낭만 있고.
진짜 좋아. 근데 이게 오빠 벽지여서.